안녕하세요. 저는 한림예고의 2기 졸업생인 고원입니다. 네, 근황 토크. <laughs> 네, 저는 요즘 KBS 드라마 퍼퓸을 통해서 많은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. 드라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네, 여기가 세트장이어서 살짝 시끄러워요. <laughs> 네, 드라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주를 달리고 있어요. 네, 여기는 제가 드라마 안에서 예린이 방으로 나오는 세트인데요. 오늘이 마지막 세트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촬영이 다 끝나면 이 방은 철거가 될 겁니다. 네, 그리고 이 드라마는 천재 디자이너와 모델을 꿈꾸는 이상한 여자가 만나서 벌어지는 기상천외한 판타지 로맨스 코미디인데요. 모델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현직에서 활동 중인 모델분들 그리고 모델을 지망하는 친구들이 출연을 많이 하더라고요. 네, 그 중에서 제가 사랑하는 제 딸 김진경 역할을 맡은 김진경이라는 친구도 저희 한림예고의 자랑스러운 후배님인 걸로 알고 있고요. 네, 그 밖에도 쇼를 서는 런웨이 장면이라던가 네, 거기서 만난 후배 친구들도 종종 있었어요. 네, 그럴 때마다 너무 자랑스럽고 한림인으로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<laughs> 네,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. 네, 한림TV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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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현장에서 저희 한림 친구들이 많이 보였으면 좋겠고 또 같이 작업하고 싶고 그렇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지금까지 고원이었고요. 다시 한번 진심으로 한림TV 유튜브 개설을 축하드립니다. 안녕.